그 설 쉬고 난 뒤 <clears throat> 화요일, 수요일 너무 추운 관계로 이틀 동안 그 물건이 안 들어왔다가 오늘 들어왔습니다. 그 안에 또 빠졌던 부위를 지금 채워 넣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, 추워서 이게 빨리 안 마르고 땡땡거리 있다가 오늘 조금 날이 풀리니까 약간 녹고 있습니다. 여기 살짝 얼었다 녹으면서 조금씩 마르거든요. 그리고 요번에 이걸로 아, 마칠까 생각했는데 이 너무 많이 나가는 관계로 어, 토요일을 좀 해서 한 삼백 드럼 정도 더 엮습니다. 그게 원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